자, 얘를 이제 좀 만들어 볼 건데, 일단 얘는 우리가 해야 될 것의 그 기초 부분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저번에 보여줬던 뭐 국세청 뭐 이런 거 있잖아. 여기 마우스 올리면은 메뉴 나오는 거. 거기서 얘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파란색 부분이 지금 만들어야 될 부분인 거야. 다르지 않다는 걸 알아야 돼. 그래서 요게 이제 이렇게 마우스 올리면 밑으로 쭉 내려오잖아. 그래서 얘를 드롭다운 메뉴 또는 풀다운 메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되게 단순한 메뉴 구조를 갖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뭔가 이렇게 나오면은 얘는 2차 메뉴, 그럼 얘는 1차 메뉴, 여기에 뭔가 옆에 또 이렇게 붙어서 나온다? 그럼 얘는 3차 메뉴 이런 식이거든요. 자, 다 됐고 여기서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메뉴는 몇 개? 용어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가야 돼, 이거는. 메뉴는 몇 개예요? 메뉴는 한 개예요. 이만큼이 메뉴야. 네 개라고 하는 거는 얘가 네 개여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메뉴 자체는 하나고요. 여기 하나하나 있는 애들은 메뉴 아이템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메뉴 하나에 총 4개의 메뉴 아이템이 있다 인 거예요, 얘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 뽑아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돼. 개념상 메뉴는 하나고 그 안에 아이템은 총 4개야. 구조를 이렇게 싸면 되는 거잖아. 근데 나는 여기다가 이렇게 한 번에 좀 쓰기 위해서 4개, 그리고 메뉴 아이템 달러 하면은 한 번에 될 거잖아, 이만큼. 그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일 때까지 뭔가 변화를 계속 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얘를 이렇게 보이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인 건데, 지금 마우스 올려보면 얘네는 선택해야 되는 요소처럼 보인단 말이야. 근데 이 부분은요, 이 부분, 이 왼쪽 여백 부분은 선택해야 되는 요소가 아니죠. 그럼 이건 구성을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지? 내 거랑 차이점을 또 줄여두려면은 얘를 A로 바꾸는 거는 별로 좋지 않은 선택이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A로 하는 거는 최악이랬잖아. 이 그 BNX 할 때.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구조가 이미 잡혀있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해주는 게 나은 거지. 왜냐면 그래야 얘가 선택 가능한 요소가 될 거니까. 물론 div로 놓고 그냥 커서 포인터 처리를 해도 되겠지만 얘는 아무리 봐도 링크 같거든 지금. 그러면 이걸 이제 한 번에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nav 안에 div 4개 있고 그 안에 a 있고 속성은 href 샵 해놓고 메뉴 아이템 달러 하면은 이렇게 나오겠지. 얘가 완성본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coughs> 그지? 그러면 얘만 봐도 답이 나와. 얘가 메뉴고 얘가 메뉴 아이템이고 이건 뭐야 그러면? 얘가 진짜로 이 텍스트를 갖고 있는 놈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메뉴 아이템 텍스트라고 해요. 정리. 얘가 메뉴 하나 있는 거, 얘가 메뉴 아이템, 그리고 텍스트를 갖고 있는 메뉴 아이템 텍스트. 얘랑 매칭시켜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하나 있는 게 메뉴인 거고, 아, 이렇게 놓고 봐야겠구나. 메뉴 아이템쯤 되는 거고, 메뉴 아이템 텍스트. 왜냐면 텍스트는 A 거니까. <coughs> 이렇게 용어 정리하고, 자, 그럼 난 뭐부터 해야 돼? 라고 물어보면은 이거 그냥 딴소리 하지 말고 이것만 하면 돼. 모든 작업의 최상단에는 얘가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A normalize. 이러고서 시작을 해야 돼. 그리고 고민을 해야 되는 게 맞아. 차이점 줄이는 과정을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건데 큰 것부터 작은 것 순으로 가시면 되고요. 제일 눈에 띄는 차이 먼저 줄여 나가면 돼요. 뭐가 차이 나지? 일단은 색깔일 수밖에 없지. 색깔을 좀 줘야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이 배경색, 요 회색은 메뉴의 색깔일까, 메뉴 아이템의 색깔일까? 메뉴의 색깔이겠죠. 왜? 여백까지 회색이잖아요. 메뉴 차원에서 색깔이 덮여져 있는 거고, 그럼 여기서 메뉴는 nav의 background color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잖아, 결국에는. 그리고 그 다음에 보이는 차이점은, 자, 여기부터가 살짝 어려운데 지금 얘는 가운데 정렬이 이렇게 돼 있죠. 가운데 정렬이 돼 있는 대상이 누구야, 여기서? 가운데 정렬의 대상은 메뉴 아이템이 아니라 메뉴죠. 그러면은 나는 지금 여기서 이 회색을 메뉴랍시고 이렇게 색깔을 칠해놨는데 얘를 가운데 정렬할 수 있나? 없죠. 왜? 얘는 내비라서 지금 너비가 최대화니까. 그러면 반대로 말하면 <clears throat> 얘가 가운데 정렬이 되려면 너비가 최대화하면 안 되는 거네. 맞죠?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바꿔줘야겠지? 얘가 최대화인 이유가 뭐였어? 내비의 디스플레이가 블록이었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가운데 정렬이 안 되다 보니까 얘를 inline block으로 돌릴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면. 그러면은 얘를 가운데 정렬하고 싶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내비는 더 이상 블록 요소가 아니라 inline block이라 글자 요소니까 부모에 의해서 정렬이 돼야 하죠. 그럼 내비의 부모는 누구야, 지금? Body에 text align center를 이렇게 줘야겠네. 그럼 가운데 정렬이 되잖아요. 그죠? 그럼 얘랑 얘랑 비슷해진 거야, 어느 정도 그러면. 근데 <clears throat> 여기서 하나 좀 잡고 가자면 body에다가 text align center를 주는 거는 되게 위험한 거거든. 왜냐면 내가 이 어떤 페이지를 만드는 데 있어서 메뉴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뭐 이런 식으로 존재할 수도 있잖아. 이렇게 다른 어떤 요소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얘는 나는 1, 2, 3이 여기 나오길 바랬는데 그냥 이 body text align center 때문에 가운데 나와버리죠. 이거는 피해가 맞아. 그잖아? 여기 뭐 내비 안에 뭐 이렇게 써 있다고 하면은 이것도 가운데 나올 거 아니야. 난 이건 별로 원하지 않아. 근데 얘네들은 지금 body의 자식들이라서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Body에다가 text align center를 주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coughs> 남한테는 피해 주기 싫어. 그러면 이만큼을 누군가 이렇게 감싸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내가 text align center를 body에다 주는 게 아니라 여기만 주면 되잖아. 그럼 얘네들은 내가 의도한 대로 왼쪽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요소에 피해를 주기 싫어하면은 메뉴를 감싸는 무언가가 하나 필요하고 얘한테 text align center를 줘서 메뉴를 가운데 정렬한다 인 거잖아. 그래서 얘 이름은 메뉴 박스라고 할 거예요. 왜냐면 그냥 되게 단순해. 그냥 메뉴를 감싸서 메뉴 박스야, 얘는. 사실 메뉴를 다른 요소로부터 격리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그냥 메뉴를 감싸서 메뉴 박스고, 아, 메뉴 박스 하나에 메뉴가 하나 들어있는 거고 그 안에 메뉴 아이템이 총 4개 들어있는 거고 그 안에 각각 하나씩 메뉴 아이템 텍스트를 갖고 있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구조상. 그럼 맨 처음에 만들 때 애초에 여기다가 섹션도 이렇게 하나 있었어야 된다는 거지. 이게 원 구조가 될 거예요. 근데 외우진 마세요. 이 모양이 아니야, 최종 모양은. 자, 그럼 얘는 왜 줬어? 얘 가운데로 보내려고 줬지. 얘네들은 이건 왜 줬어? Inline block? 배경색은 뭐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넣었는데 inline block은 너비 최대화가 싫어서. 아까 너무 넓었잖아요. 여기부터 여기까지였잖아. 그러다 보니까 정렬하는 방식의 text align center가 된 거고. 그럼 이제 또 뭐 바꿔야 될까? 여기 보이는 여백 있지, 요거. 여기도 있잖아요. 이거는 메뉴 아이템 거예요, 메뉴 거예요? 이게 메뉴 거야. 바깥쪽 여백이야, 안쪽 여백이야? 안쪽 여백이잖아. 바깥쪽이면 바깥으로 밀었어야지. 이렇게 하면 왼쪽, 오른쪽에 여백이 좀 들어갔죠. 그죠? 그리고 또 여기 약간 둥근 게 메뉴 아이템이야, 메뉴야? 메뉴 거죠, 이것도. Border radius를 한 10픽셀 정도? 하면은 둥그러졌잖아. 그지? 그리고 또 이제 쳐다보면 메뉴 차원에서 더 건드려 줄 게 있나? 를 생각을 해보면은 이거 한 줄에 여러 개 나와야 돼요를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근데 한 줄에 여러 개 나오는 대상은 메뉴가 아니라 메뉴 아이템이 여러 개 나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이거? 한 줄에 하나씩만 나오고 있는 거는 현재 메뉴 아이템이 그러고 있는 중인 거지 메뉴는 잘못이 없다고.
그러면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메뉴 아이템 차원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얘도 이제 단계별로 이렇게 다 써주는 게 맞고, 섹션 안에 nav 안에 div가 메뉴 아이템이죠. 그러면은 얘네들은 어떤 차이를 줄여줘야 되지? 방금 했잖아. 이거 한 줄에 하나씩만 나오고 있어. 이유는 div의 display가 block이니까. 그러면 inline block으로 바꿔주면 한 줄에 여러 개씩 나오네. 그죠? 누가? 메뉴 아이템이. 맞죠? 그러면은 이걸 좀 캐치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display inline block 준 거랑 여기서 display inline block 준 거랑 의도가 달라. 이때는 뭐였어? 메뉴가 너비가 너무 최대화야. 이거 좀 줄여야겠어. 인 거고, 얘는 한 줄에 여러 개씩 나와야 되지 않나 여가지고 inline block을 준 거죠. 그지? 블록이 아니어야 되는 이유를 그냥 다 뒤집은 거지. 각각의 경우마다. 그래서 background color 뭐 골드 같은 거 이렇게 줘보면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지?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회색 영역은 메뉴인 거고 이 골드 영역은 메뉴 아이템들인 거고, 이게 왜 이렇게 생겼냐면은 이것도 이렇게 해보면은 중간중간에 여기 빈칸 있잖아. 여기도 지금 있잖아. 빈칸 같은 거. 그지? 최대한 똑같이 가는 거야 그냥. <clears throat> 자, 그럼 메뉴 아이템 차원에서 뭘 해줘야 되는 거지? 얘 주변에 이렇게 여백이 있잖아. 메뉴 아이템 차원에서 여백이 있잖아. 그러면 어떻게 줘야 돼? 패딩 뭐 한 20 정도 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15를 줘도 되고 20을 줘도 되고. 근데 여기 잘 보면은 이 여백에 마우스 올려도 얘는 클릭 가능한 요소처럼 보이죠? 근데 이건 어때? 왜 이러지? 클릭 가능한 요소가 아닌 것처럼 보여. 를 이제 까놓고 보려면은 클릭 가능한 요소의 범위를 이렇게 까봐야지. 그럼 왜 안 되는지가 나오죠. 그죠? 자, 그러면 클릭이 왜 안 되는 거야? 말로 설명을 해보자면. 이 골드랑 red랑 유격이 있으면은 클릭 불가능한 영역이 생기는 거잖아요, 지금. 그지? 내 눈에 골드가 보이면 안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렇게 만들려면 지금 얘는 이게 안 되잖아. 그럼 내가 여기서 잘못된 판단을 한 곳이 있네. 어딜까요? 뭘 잘못한 거지? 여기 분명히 이렇게 여백은 있거든, 얘 주변에. 근데 그 여백의 주인은 얘가 아니라 얘여야 된다는 거지. 그래야 클릭 가능한 요소 자체가 크기가 넓어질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여백을 여기다 줘야 되는 게 맞잖아. 근데 이렇게 바꿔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자, 내 의도는 맞아. red는 이제 커졌어. red는 커졌는데 모양이 다 망가졌어. 왜지? 원인이 뭐야? A는 inline이고 inline은 패딩이 적용되지 않는다며. A는 inline이고 얘는 디스플레이를 바꿔준 적이 없어요. 패딩이 잘 적용되지 않았겠네, 그러면. 그죠? 그러니까 연결을 계속 해야 돼. 이거랑 이 상황이랑 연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자, 나는 패딩이 좀 온전히 먹었으면 좋겠어. 그럼 어떤 선택을 하면 되는 거야? 얘가 inline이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긴 거면 inline만 아니면 되는 거지. 그래서 저는 display inline block을 적을게요. 그럼 어떻게 됐어요, 얘가? 똑바로 먹지. 그러면 저 예시처럼 이 부분에 마우스를 올려도 전부 다 클릭 가능한 요소처럼 보이니까 일단 된 것 같아. 그지? 얘랑 별반 차이 없어, 그러면. 그리고 나서 gold, red 이런 거 빼보면은 그럴듯하단 말이야, 얘는. 배경색 빼고 다 된 것 같아. 그러면 여기서 또 한 가지 선택은 뭐냐면은 한번 다시 칠해보고, <coughs> 얘가 inline이어서 패딩이 똑바로 안 돼가지고 나는 inline block으로 승격을 시켜준 거란 말이야. 그럼 이거 말고 블록을 줬을 수도 있던 거잖아요. 어? 차이가 없는데? 그럼 선택 기준은 뭘로 하면 되는 거야, 이게? 사실 지금은 상관이 없는 게 맞는데 얘가 만약에 inline block이고 얘가 만약에 뭐 너비가 160으로 늘어났대. 그럼 유격이 또 생기지. 이거 저번에 BMX 할 때도 한번 했던 건데 이게 160이면은 A가 저 160을 가득 못 채워서 문제인 거잖아요. 근데 이러면 또 똑같은 문제로 유격이 생긴다니까 얘가 너비 특성이 어땠더라?
너비 최소화였지. 블럭의 너비 특성은 너비 최대화였죠. 근데 최대화가 그냥 여기부터 여기 끝까지를 뜻하는 게 아니라 부모만큼이 될 거니까 이제 얘가 이렇게 계속 커져도 블록이면 다 따라갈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선택 기준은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는 거고, 만약에 얘가 이제 뭐 크기가 딱 정해지지 않았어. 그러면은 inline block이던 블록이던 크게 상관이 없다가 되는 거고, 그러면은 여기서 A에 마우스 올리면 background color는 black, 컬러는 white 해주고 색깔 다 빼주면은 끝난 거지. 그지? 얘랑 뭐 차이 없잖아. 아, 차이라 봤자 뭐 font weight bold 같은 거? 이런 거? 이렇게. 이것도 좀 대상을 잘 파악을 해야 되는 게 font weight bold는 나 지금 A한테 줬거든. 왜냐면 진짜 찐 텍스트 주인은 A가 맞으니까. 최대한 범위를 좁게 가는 게 좋아요. 그러면 얘 구성은 왜 이렇게 됐는지는 아실 거고, 메뉴 박스는 왜 이렇게 만든 거야? 여기 다른 요소랑 얘랑 격리시키려고 인 거고, <clears throat> 구조상 메뉴 하나에 메뉴 아이템 총 4개, 그 안에 클릭 가능한 요소로 메뉴 아이템 텍스트 각각 하나씩 넣어줬고, 얘는 normalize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이건 왜 여기다 이렇게 text align center 준 거예요? 이 메뉴를 가운데 정렬하기 위해서지. 그지? 왜냐면 메뉴는 inline block으로 내가 만들어줬는데 이 inline block은 왜 줬다고? 이게 inline block이 아니었으면은 얘는 이 상태야. 가운데 정렬의 의미가 없어. 너비가 최대하기 때문에. 그래서 너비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최소화라기보다는 최대화가 아니게끔 하기 위해서 inline block을 준 거고, padding border radius는 여기랑 각 모서리 왜 줬는지는 아실 거고, 여기서는 왜 줬다고? div의 inline block? 한 줄에 여러 개 나오게끔 하려고 준 거고, 그 밑에 있는 A의 display는 왜 inline block이에요? 아까는 블록이어도 된다고 했고, 일단은 inline block 또는 블록이어야 되는 이유가 A가 실질적으로 패딩을 가져가야 되는데 A는 inline이라서 패딩이 제대로 안 먹기 때문에 바꿔줘야 되는 거지, 디스플레이를. 그래서 지금 inline block이 총 3번 쓰였는데 3개가 이유가 다 달라. 이게 좀 어려워요. 똑같은 속성인데 의도가 달라져 버려. 여기 얘는 뭐 마우스 올리면이니까 그렇다 치고 얘는 이쪽으로 가면 좋다 그랬지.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도 지금 문제가 없죠. 그럼 여기 있는 게 나아. 근데 여기서 한 칸 더 왼쪽으로 가면은 문제가 생기지. 그럼 다시 backstep 하면 돼요. 이렇게. 이게 왜 좋은지는 나중에 자바스크립트 후반부에 나와요. 그래서 이 시나리오 잘 알고 있어야 되고 얘는 지금 블록이어도 되고 inline block이어도 되는데 이 둘을 선택하는 어떤 그 기준은 A의 부모의 크기를 따라갈 거냐 말 거냐 로 갈리는 거지. 얘는 안 따라갈 거고 얘는 최대화라서 부모만큼 커질 거니까 블록의 그 너비 최대화 속성을 이용해서. 그래서 지금 영상으로는 한 20분 정도 떠들었거든, 이거. 설명 하나하나 다 했고 여기 이유 다 들어가면서 했단 말이야. 근데 이거 그냥 만들고 이렇게 쭉 친 다음에 탭 누르고서 시작한 다음에 여기서 속성 이유 생각하면서 하는 데까지 한 3분? 3분 이내로 만들어야 돼요. 그게 목표야. 뭐 외워도 되긴 하는데 외우는 거 나쁘지 않은데 안 외워도 컨트롤이 가능하게끔 해주는 게 더 좋아요. 왜냐면 모든 문제의 정답이 이렇게 나오지 않아. 요게 이제 딱 시작점이라고 보시면 돼요.